스미토모 1.5톤 좌승식 지게차 판매합니다. 구매 문의 010-8930-862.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스미토모 1.5톤 좌승식 지게차 팝니다. 카운터 2단 3m, 사이드 시프트 전, 후 캐빈. 판매자 메카리프트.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게차 사양 및 옵션, 장비코드 F00197, 제조사 스미토모 일본 생산, 용량 1.5톤 전동지게차, 옵션 2단 3m, SS3스풀, 년식 2013년 11월식, 배터리 2021년식 최상급, 배터리 AS 보증 보증기간 6개월, 가동시간 6626, 특이사항, 테스트 시운전 가능.
품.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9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8930-862. 스미토모 1.5톤 좌승식 지게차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